전하 비석도 없는 차가운 흙바닥에 모셔서 송구합니다. 그곳에선 부디 편히 쉬시옵소서. 자, 이제 서둘러라. 흔적을 남겨선 안 된다. 그리고 명심해라. 오늘 밤 이후로 우리는 세상에 없는 것이다.
천사백오십칠 년 늦가을의 밤, 강원도 영월의 호장 엄흥도는 단종의 시신을 거두어 동을지산 기슭에 묻고 도망치듯 영월을 떠나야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비극의 끝이자 지금부터 들려드릴 새로운 역사의 시작입니다. 엄흥도가 사라진 그날부터 그가 다시 세상에 나와 공조판서가 되기까지 사백여 년. 도대체 그 긴 시간 동안 그의 이름은 어디에 묻혀 있었으며 국가는 왜 그토록 뒤늦게 그리고 집요하게 그를 다시 찾아냈을까요? 엄흥도가 사라지고 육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엄흥도와 그 가족들이 구체적으로 어디서 어떻게 살았는지는 안타깝게도 공식 기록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세조의 서슬 퍼런 감시 속에서 그들은 엄흥도라는 이름을 입 밖으로 내지 못한 채 숨죽여 살았던 게 아니었을까요? 천오백십육 년 중종 십일 년 조정의 공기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사림파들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힘의 논리보다 도덕과 의리를 목숨처럼 여기던 그들에게 단종의 억울한 죽음은 반드시 바로잡아야 할 역사적 부채였습니다. 그들의 목소리가 높아지자 중종은 우승지 신상을 영월로 급파합니다. 노산군의 묘를 찾아 치제를 지내라는 명이었습니다. 육십 년 전의 무덤을 찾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록이 사라진 자리에 민심은 남아있었습니다. 영월의 촌로들은 그곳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고 그들의 입에서 조정이 그토록 껄끄러워했던 이름이 튀어나옵니다. 바로 엄흥도였습니다. 한양으로 올라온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혔습니다. 당시 고을 아전 엄흥도가 밤을 틈타 시신을 수습하여 장사 지내고 곧바로 도망쳐 그 종적을 알 수 없다. 이 한 줄의 보고, 이것은 단순한 보고가 아니었습니다. 엄흥도의 행위가 떠도는 소문에서 국가의 공식 기록으로 처음 박제된 순간이었습니다. 조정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모두가 외면할 때 가장 낮은 자리에 있던 아전이 왕조의 도덕을 홀로 짊어졌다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이름은 남았는데 상은 없었습니다. 조정은 묘를 정비하고 제사를 지냈지만 정작 그 일을 해낸 엄흥도를 찾아내지는 못했습니다. 실록의 이름은 남았으나 그에 합당한 포상은 따르지 않았습니다. 엄흥도는 다시 기록의 갈피 속으로만 숨어버리죠. 다시 백오십삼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흐릅니다. 천육백육십구 년 현종 십 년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겪으며 조선은 상처투성이가 되었고 땅에 떨어진 왕실의 권위를 다시 세워야 할 필요성이 절실해졌습니다. 경연자리, 당대 최고의 정치가 우암 송시열이 임금에게 파격적인 화두를 던집니다. 그가 꺼내든 카드는 사육신이 아니라 바로 엄흥도였습니다. 송시열의 논리는 명쾌했습니다. 성삼문과 박팽년 같은 분들은 조정의 녹봉을 먹는 신하로서 당연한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엄흥도는 다릅니다. 그는 그저 지방의 말단아전에 불과했습니다. 나라의 은혜를 입은 것도 없고 임금을 지켜야 할 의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목숨을 걸고 홀로 시신을 거두었습니다. 의무가 없는 자가 행한 의리, 이것이야말로 진짜 충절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한 포상건의가 아니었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피어난 충심의 희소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국가가 이 의리를 제도로서 보답해야 한다는 새로운 정치적 논리였죠. 현종은 결단을 내립니다. 전국을 뒤져서라도 그 후손을 찾아라. 찾아서 벼슬을 내리고 국가가 이 의리를 끝까지 기억한다는 것을 보여주어라. 이 한마디가 이백 년간 잠들어 있던 엄흥도 가문을 세상 밖으로 끄집어내는 결정적인 열쇠가 됩니다. 송시열의 건의로 전국에 수소문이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이백 년이 넘도록 숨어 산 그들을 찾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해가 바뀐 천육백칠십 년, 관원들은 마침내 후손들의 거처를 알아냅니다. 기록에는 그들이 본 고을인 영월에 살고 있기도 하고 충청도 괴산 산골에 흩어져 살기도 한다고 전합니다. 관원들이 그들을 찾아냈을 때 후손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조상님이 했던 일 때문에 혹시라도 화를 입는 것은 아닐까. 이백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들은 엄흥도의 일을 자랑하기는커녕 가문의 비밀로 묻어두고 살아왔을 것입니다. 역적의 시신을 거둔 자의 자손이라는 낙인, 그것은 보이지 않는 족쇄였으니까요. 하지만 관원의 입에서 나온 말은 뜻밖이었습니다. 나라에서 너희 조상 엄흥도의 충절을 기리려 한다. 너희들에게 벼슬을 내리고 보답하려 하니 두려워 말고 나오너라. 그 순간 후손들은 바닥에 엎드려 통곡했습니다. 무려 이백 년 넘는 세월 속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응어리가 터져나오는 순간이었죠. 숨어 살던 죄인의 자손에서 국가가 인정한 충신의 후손으로 운명이 뒤바뀌는 날이었는데요. 현종은 후손들에게 벼슬을 제수하고 역을 면제해주며 그 오랜 기다림에 보답하고 엄흥도의 복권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는데요. 후손을 찾은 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조선 후기의 왕들은 마치 경쟁이라도 하듯 대를 이어 엄흥도의 지위를 높여주는데 마치 그가 살아있는 신하인 것처럼 계속해서 승진을 시켜준 것입니다. 숙종 때 엄흥도에게 공조자랑이라는 정육품 벼슬이 추증되었는데요. 그리고 영월의 사육신을 모시는 사당인 창절사를 지을 때 엄흥도의 위패를 함께 모시도록 했습니다. 말단 아전이 당대 최고의 충신들인 사육신과 나란히 배양된 것입니다.
이것은 파격이었습니다. 신분의 벽을 넘어 오직 충절만으로 그를 평가하겠다는 선언이었죠. 영조 때는 더욱 높여 엄흥도를 공조 참판으로 추증하는데요. 참판은 지금으로 치면 차관급에 해당하는 고위직입니다. 그리고 정려각을 세워 오가는 모든 사람이 그의 비석 앞에서 고개를 숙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완성은 순조와 고종대에 이루어집니다. 조선 말기 국가는 엄흥도에게 정이품 공조판서의 벼슬을 내립니다. 판서, 지금으로 치면 장관급에 해당하는 최고의 지위입니다. 여기에 더해 충의공이라는 시호를 하사합니다. 충성, 충애, 굳셀의. 마음의 방향을 정했으면 목숨을 걸고서라도 꺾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호장 엄흥도. 그는 사백 년의 시간을 건너 죽어서 판서가 되었습니다. 조선 역사상 아전 신분으로 시작해 정승급 판서에 추증된 예는 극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천육백구십팔 년 숙종 이십사 년 마침내 조정은 노산군을 단종으로 복위시킵니다. 왕위를 빼앗긴 지 이백사십여 년 만에 정식으로 왕의 자리를 되찾은 것입니다. 영월의 작은 무덤 또한 왕릉의 격식을 갖추어 장릉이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능 앞에는 정자각이 세워졌고 홍살문이 서고 왕릉을 지키는 능참봉이 배치되었죠. 그리고 세월이 더 흘러 천칠백구십일 년 정조대에 이르러서는 장릉 곁에 아주 특별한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바로 배식단입니다. 배식단은 왕을 위해 큰 공을 세운 신하를 왕릉 곁에 함께 모시는 제단입니다. 조선 왕조 오백 년 역사에서 왕릉 곁에 신하가 함께 배향되는 영예는 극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이곳 장릉 배식단에는 두 사람이 나란히 모셔졌습니다. 죽어서 충성을 증명한 사육신 성삼문, 그리고 살아서 의리를 지킨 호장 엄흥도. 두 사람은 이제 영원히 단종 곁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영월 장릉을 찾아가면 능 아래쪽에서 배식단을 볼 수 있습니다. 그곳에는 엄흥도 배위지신이라는 위패가 정성스럽게 모셔져 있죠. 천사백오십칠 년 그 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홀로 관을 메고 산을 올랐던 그 사람이 이제는 왕 곁에서 영원한 안식을 얻은 것입니다. 역사는 흔히 승자의 기록이라 불립니다. 권력을 쥔 자가 붓을 들고 패배한 자는 지워지기 마련입니다. 세조는 조선 최강의 권력자로 조카에게서 왕위를 빼앗고 반대하는 신하들을 제거했으며 자신의 정통성을 실록에 새겼습니다.
이 시신에 손대지 마라. 거두는 자는 즉시 삼대를 멸할 것이다.
세조가 죽은 지 오백 년이 넘었지만 우리는 세조의 심복들이 누구였는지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들의 이름은 권력과 함께 사라졌죠. 하지만 엄흥도의 이름은 또렷이 기억합니다. 천사백오십칠 년 그 밤 엄흥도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눈을 감으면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관을 메고 산을 올랐습니다. 역사는 결국 정의를 기억합니다. 다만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